이분한테는 소리를 죽여서 나지막하게 들려주는 그 메시지가 더 많이 감동을 오는 것 같아요.
음. 작년에 이맘때쯤에 일 편에 했는데
잊혀줘야 아닌 것 같아. 꿈을 꿨단 말해요. 난 너를 원해. How you like that?
노래를 들어보시죠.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싱어게인 삼십칠 호 가수입니다. 노래를 듣고
근데 그 안경은 가짜인가요? 뭔가요?
멋으로 쓴 거겠죠. 아무래도.
나는 안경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안경 밖에 까만색 안경. 이 친구가 브로맨스라는 원래 팀이 있었어요.
저희가 두 번째로 이어서 들려드릴 노래는
As you kiss you again and again and again. Everything stop. Finally you put my love. 지나간 것은
애절한 부분도 적절하게 뭐 조절도 잘 하시고 저음에서 힘주는 부분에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음, 구십일 년생이고 어, 여길 나왔다는 거는 뜨고 싶은 거죠.
저는 아저씨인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음, 음.
얼굴도 봤잖아요. 최신 얼굴이거든요.
네.
가는 길이 탄탄할까요?
고목나무에 싹이 트지 않을까. 절대 고목나무에는 싹이 틀 수가 없잖아요. 고목나무에서 싹을 피운다는 얘기는 많은 시련과 아픔을 견디고 고생 끝에 보람이 온다는 얘기죠.
음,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탑 텐 이미 결정이 돼 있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아,
탑텐은 가실 것 같아요. 근데 글쎄 우승은 멋으로 물론 쓰셨겠지만은 나를 너무 어둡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안경을 안 썼을 때는 이런 이미지였어요.
어머, 엄청 영하시네요.
어.
멋스러움으로 안경을 쓰실 것 같으면은 컬러를 좀 바꾸신다든지 벗어버리고 자기 자신을 조금 속에 있는 것도 조금 더 끄집어내서 그냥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음, 음, 음.
결과도 그렇고.
고생했겠네. 이게 약간 어떤 부분이라.
일과 사랑에 있어서 매운맛을 조금 보지 않았나. 청양고추. 저음 처리하는 부분에서 감정이 살짝 흔들리더라고요.
어허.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 두자.
고음은 뭐 굉장히 스킬을 많이 표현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분한테는 소리를 죽여서 나지막하게 들려주는 그 메시지가 더 많이 감동을 오는 것 같아요.
음, 미래적으로만 본다면 지금보다는 좋게 나가지 않을까요?
고목나무에서 싹이 튼다는 얘기는 고생한 결실이 탑이 됐든 뭐 중간치가 됐든 그래도 자기의 그런 색깔을 잘 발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삼십칠 호 가수가 제 마음속에 싱어게인 one pick 빨간색을 뽑아드릴 수 있겠지만, 자, 싱어게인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저 가방 대신입니다.
저희 짜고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노력의 결실은 맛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